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프로젝트 접근법, Project Approach. 자, 이 강의는 우리가 연구소에서 프로젝트를 전국에 있는 유치원, 어린이집, 유아교육기관을 대상으로 최초로 프로젝트를 수행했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1강에서 12강까지 강의를 할 것이고요. 첫 번째 우리 그 토픽은 유치원입니다. 이 교재는 누리과정과 초등학교 통합교과를 연계한 프로젝트 접근법 신정출판사 거고요. 그리고 저와 이제 우리 그 수행한 원들 그리고 연구원이 같이 만든 책입니다. 그런데 이 책은 우리가 그 프로젝트가 이제 초등학교까지 다 이제 연계가 되면서 처음으로 이제 그 8가지 주제가 나왔었어요. 그때 제일 먼저 초등학교가 우리 학교라는 주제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유치원, 어린이집 이런 주제로 해봤습니다. 자, 유치원 프로젝트 대상 연령은 만 4세고요. 큰솔 유치원에서 했습니다. 교사들이 정말로 열심히 잘해서 그때 엄마들에게도 굉장한 호응을 받았던 프로젝트입니다. 자, 주제 선정 이유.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 주제 선정 이유부터 시작해서 1단계만 쭉 소개를 해드리는데, 주제 선정 이유 이렇게 보시면 제가 앞에 프로젝트 33강 이렇게 강의해 놓은 거 있잖아요. 거기가 이제 나중에 그 많은 원들이 하면서 아주 잘 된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여기서 이제 이런 것은 이렇게 좀 수정했으면 좋겠다. 초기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말씀드릴 것이고요. 아마 프로젝트 처음 하는 선생님들은 조금 궁금한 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완해 가면서 여러분들 프로젝트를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유치원 주제 선정 이유가 이렇습니다. 3월 초에 유치원에 입학하여 즐겁게 생활하기 위해서 유치원에 대해서 잘 알고 관심을 가지고 활동을 해보는 경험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건 이제 교사의 생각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유치원에 왔는데 아이들이 모든 것이 이제 궁금하고 이래서 어떤 발단 사건이 있어야 됩니다. 발단이 되는 계기가 있어야 그것을 이제 쓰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유치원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유치원의 위치와 여러 장소, 영역별로 활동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 알게 되고 친숙한 유치원이 되고 또 우리 유치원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게 되어 잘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이렇게 했잖아요. 이제 저는 발단을 좀 이렇게 어떤 발단 사건이 있었던 거 그거를 적고, 자, 그 다음에 이 프로젝트를 하다가 보면 이제 우리 영역별 통합 교과가 되잖아요. 통합을 할 수 있고 또 교육과정과 다 연결을 할 수 있고, 자, 또 하나가 유치원이 지역사회에 있으니까 지역사회가 연계가 되고 또 가정과 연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제 가정 연계도 되면서 아이들이 유치원에 더 잘 적응할 수 있기 위해서 이제 이 프로젝트 주제를 선정했습니다. 이 주제를 수행하는 동안에 아이들이 유치원에도 더 잘 적응하고 또 원과 또 가정과 연계도 잘 되고 지역사회 연계가 잘 되어서 아이들이 앞으로 그야말로 이제 그 한 사람의 사회 구성원으로 이렇게 살아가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잖아요. 내가 아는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기본생활 습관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더 잘 할 수 있도록 뭐 돕고자 한다. 이제 이런 식으로 쓰시면 훨씬 더 교육적으로 이제 맞다는 거죠. 그래서 주제 선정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저 프로젝트 앞에 강의를 좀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전 경험 나누기를 했는데요. 자, 준성이에 의해서 유치원에 토끼가 두 마리 살아요. 이렇게 해서. 근데 선생님은 이제 여기서 이전 경험하는 중에 우리가 질문 목록을 만들잖아요. 질문 목록에 어떤 질문을 할 것인지 그걸 하잖아요. 그래서 유치원에서 기를 수 있는 동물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이렇게 선생님이 적었어요. 근데 사실은 저것은 이전 경험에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준성이가 유치원에 토끼가 두 마리 살아요. 이런 거는 이전 경험이 맞죠. 그런데 선생님이 아이들 이전 경험하는 가운데에서 어떤 그 질문 목록을 찾아내려 그러면 따로 메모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만 하시고요. 빨간 글씨로 된 것은 선생님이 질문 목록을 만들어낸 거죠. 자, 채원이가 하늘공원에서 놀이를 할 때 즐거웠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하늘공원에서 할 수 있는 놀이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자, 이건 질문 목록을 만들 수 있는 거는 맞죠. 근데 여기 같이 쓰는 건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희가 아침에 유치원에 오면 가방 정리를 해요. 또 반지훈이는 현관에 있는 토끼랑 인사를 했어요. 이현우가 유치원 버스를 타고 왔어요. 이러니까 유치원에 오는 방법은 무엇이 있나요? 이제 그 되겠죠. 버스를 타고 왔으니까. 앞에 이제 그 가방 정리를 하고 이렇게 했으면 유치원에서 하는 하루 일과는 뭐 어떤 것들이 있나, 이게 다 질문 목록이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질문 목록 또 볼까요? 우리 유치원에는 어떤 장소들이 있나요? 그러니까 그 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 유치원에는 2층 홀이 있어요 이렇게 됐잖아요. 뭐 현관도 있고 체육시간도 있고 뭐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이 질문 목록은 맞아요. 그런데 이제 이 질문 목록을 만들 때 선생님이 따로 이렇게 킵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그 다음에 교실에서 할 수 있는 놀이는 무엇인가요? 그랬죠. 그러니까 임다겸이가 유치원에서 같이 놀이할 수 있는 곳이에요. 이러니까 교실에서 할 수 있는 놀이, 자, 실내 영역 활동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질문 목록을 할 수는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유치원의 CCTV는 왜 필요할까요? 위에 노근이가 유치원에는 CCTV가 있어요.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거기에 이제 관련된 이전 경험이 나왔을 때는 질문 목록을 이렇게 따로 이렇게 만들으셨어요. 근데 만드는 거는 좋은데 이전 경험에는 따로 안 넣는 게 좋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자석 블록을 제일 좋아한다 그러니까 사키 영역에 있는 블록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뭐 질문 목록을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사키 영역이 제일 생각이 난다 그러니까 자유선택 영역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영역에서 어떤 놀이를 할 수 있나요? 이런 게 질문 목록이 되겠죠. 또 유치원에서 태극기는 왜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진영이가 태극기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뭐 우리 조회를 한다든지 어떤 기념 행사를 한다든지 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현우가 유치원에 버스 타고 왔어요. 그러니까 아까 유치원에 오는 방법 아까 얘기했죠. 2층 홀 있다 그러니까 이제 홀에는 어떤 활동을 하느냐 뭐 이제 이런 게 있었죠. 그러면 이전 경험 나누기 이제 활동 그 사진이 있잖아요. 앞에 질문 목록도 그렇고 이전 경험도 한 아이를 이렇게 한 번만 쓰는데 혹시 이제 그 아이가 두 번, 세 번 이렇게 질문하면 연달아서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전 경험하는 그 활동 사진 이렇게 찍어서 선생님이 이제 기록화를 했죠. 사키 영역에서 놀이를 했어요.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브레인스토밍이 나왔어요. 자, 브레인스토밍은 뭐 정답이 없다 그랬죠. 아이들이 우리 유치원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 생각나는 것을 쭉 말을 하면 되니까. 그런데 명사와 동사와 형용사 형으로 이렇게 쓴다 그랬죠. 부사는 잘 안 쓴다 그랬죠. 그리고 빨간 글씨가 있죠. 이 빨간 글씨는 바로 뭐죠? 그렇죠. 새로 이렇게 아이디어가 나왔을 때, 이제 1차 다 하고 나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왔을 때 저기다가 빨간 글씨를 쓰면 됩니다. 그럼 브레인스토밍 하는 이제 활동 사진을 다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유목화를 했는데, 자, 선생님은 그 유목화에서 지금 활동 자료라고 했는데 사실은 우리가 이제 그 흥미 영역이네요. 그죠? 조형 영역, 언어 영역, 음률, 사키, 역할, 과학, 수조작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활동 자료들이 어떤 것들이 있나 이거를 쭉 적었죠. 그러면 유치원에 있는 동식물들 보니까 동물, 식물 이렇게 나눴죠. 예. 자, 그럴 때 지금 식물이 꽃하고 나무밖에 없잖아요. 그럼 교실에 화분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럴 때는 꽃이라고 전체를 쓰지 말고 아이들이 아는 그 꽃의 이름을 쫙 쓰면 훨씬 더 유목이 풍부해지겠죠. 자, 이런 거는 선생님들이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죠. 동물도 기르는 동물이 있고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동물도 있죠. 그런 것도 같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유치원 시설 전체적으로 시설을 이렇게 정리를 했네요. 그 다음에 흥미 영역이 이제 이렇게 있는데, 아까는 앞에 선생님이 했던 것은 활동 자료를 쭉 이렇게 봤고, 그 다음에는 이제 흥미 영역을 이렇게 했는데, 흥미 영역에 쭉 이렇게 영역이 있는 거를 하나를 했고 활동 자료를 저렇게 펼쳤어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안 해도 흥미 영역만 딱 쓰고 흥미 영역에 있는 걸 쭉 이렇게 내용을 쓰셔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저 유치원에서 일하는 분들 이렇게 적었고, 유치원에 필요한 것, 그 다음에 유치원에서 먹는 음식인데, 자, 이것도 우리가 간식과 주식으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쭉 하면 훨씬 더 많이 나와요. 저것만 먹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훨씬 더 많은 것을 생각을, 그러니까 브레인스토밍을 하면서 생각을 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돕는 것이 이제 교사 역할이죠. 자, 바깥 놀이터는 하늘공원하고 미끄럼틀만 해놨는데, 사실은 바깥 놀이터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을 쭉 다 적으면 훨씬 더 풍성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원에서 지켜야 할 규칙이 있잖아요. 규칙까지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동요, 동시, 동화, 이거는 뭐 교사 자료, 또 우리 자원목록 할 때 이제 거의 들어가기 때문에 막 굳이 안 해도 상관은 없지만 하면 나중에 자원목록 할 때 도움이 됩니다. 특별한 날은 우리 이제 행사하는 거겠죠. 그죠? 그 다음 특별 활동은 아이들 그 수업 활동이에요. 자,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럼 유목화 하는 걸 보니까 이제 이 사진을 한번 보세요. 아이들이 정말 열심히 하고 있죠. 그죠? 자, 이걸 가지고 이렇게 주제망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흥미 영역과 자료 이렇게 선생님이 해놨네요. 그래서 아까 흥미 영역이면 흥미 영역 딱 하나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흥미 영역 활동 자료면 활동 자료를 이렇게 해야 되고, 앞에는 유목화가 그대로 주제망에 옮겨와야 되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바꾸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것은 선생님이 웹을 잘 짰는데 그 유목화가 이제 이쪽으로 외부로 잘 옮겨올 수 있도록 이거는 선생님이 이제 잘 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주제망 활동 자료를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이 좀 이제 창의적으로 했다고 한 것은 제가 바로 저거예요. 그 컵을 가지고 반을, 종이컵을 잘라서 이제 궁금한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유치원에 관해서 궁금한 것은 나중에 이제 질문 목록 할 때 저기 이렇게 말아가지고 저 컵에다가 이렇게 꽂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주 good idea예요. 요렇게 하는 선생님들이 많지는 않거든요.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주제망을 이용해서 주제망 자체를 이용해서 질문 목록을 만들 수 있는 걸 했어요. 자, 그럼 질문 목록표를 보겠습니다. 자, 이제 분류를 했죠. 전문가에게 물어볼 것, 그래서 이제 원장님에게 물어볼 것, 선생님에게 물어볼 것 이렇게 나눴고요. 자, 그 다음에 기사님, 조리사님, 또 형님 반에 있는 아이들에게 물어볼 거 뭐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현장 견학에 가서 알아볼 거, 인터넷으로, 책으로 이렇게 나눴죠. 자, 사실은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것은 얼굴을 마주하고 이렇게 그 우리 전문가가 이렇게 expert가 와가지고 교실에 와서 답을 해주는 그런 전문가를 초빙하거나 방문했을 때 그분들이 대답해 주는 게 이제 먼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인터넷이나 뭐 다른 이런 것으로 책으로 알아봐야 되는 거 있잖아요. 영상 자료를 알아보는 거. 그거는 이제 그 밑으로 또 이렇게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잘 했어요. 또 질문 목록 그 활동하는 이 사진도 이렇게 정리해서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원 목록표를 했는데 이 자원 목록이 1차적인 자원과 2차적인 자원으로 나눠지잖아요. 자, 실물을 볼 수 있는 거는 자, 유치원에 여러 종류의 그럼 시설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양한 교수 자료들이 있을 것이고, 뭐 버스도 직접 볼 수 있고, 놀잇감도 많이 볼 수 있고, 원내 물건, 또 개인 물건 다 볼 수 있으니까 실물이 됐어요. 그런데 자, 원내 물건 이러면 너무 이게 축약이 됐잖아요. 그래서 볼 수 있는 물건을 다 써야 되죠. 사물함부터 책상, 뭐 놀잇감은 놀잇감 종류대로 쭉 이렇게 쓰면 그 실물이 풍성해집니다. 자, 프로젝트는 자원 목록에서 1차적인 자원이 풍성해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프로젝트는 오감각의 경험을 하기 때문에 실물을 많이 볼 수 있을 때 훨씬 더 프로젝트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실물도 그렇고 사람도 여기서 유치원하고 쌤하고 쭉 이렇게 했잖아요. 부모님도 만날 수 있고 또 유치원에 오시는 손님들도 볼 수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넣는 게 좋겠어요. 그 다음에 현장 견학 갈 곳은 저렇게 선생님이 장소를 이렇게 정했어요. 그리고 2차적인 자원에서는 이제 정보를 주는 책을 이렇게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겠다. 유치원에 관한 거. 책 이름과 출판사 잘 정리를 했습니다. 자, 동화책은 유치원에 관한 게 저런 것들이 있더라. 그리고 사진, 그림, 자료, 팜플렛도 2차적인 자원이잖아요. 그 다음 비디오 녹음, 테이프, 인터넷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정리를 했어요. 자, 여러분 1단계까지만 제가 소개를 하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학기가 시작되어서 아이들하고 이제 3월 달부터 프로젝트를 하려고 그러면 가장 궁금한 것이 이제 우리 유치원이고 또 우리 어린이집이고 또 초등학교는 우리 학교예요. 전부 다 같이 연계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급하게 그 전체적인 이제 교육과정에 맞춰서 이 프로젝트를 전국의 원들을 이렇게 했는데, 우리 유치원 이 주제는 이제 큰솔 유치원에서 이 프로젝트를 하고 엄마들에게 정말 그 칭찬도 많이 받았고 원이 보상됐고 교사들도 이렇게 막연하게 알고 있던 프로젝트를 제대로 이렇게 수행을 하면서 자신 있는 그런 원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책으로 발간을 했거든요. 여러분들 다시 이제 이걸 보시고요. 프로젝트 1단계를 잘 하시면, 자, 그 다음에 2단계는 지금 이제 교육과정이 누리과정에서 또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앞에 33강 강의해 놓은 곳에 교육과정이 고스란히 들어있어요. 그걸 이제 또 보고 이렇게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어린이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또 한번 프로젝트를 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